폭삭 늙는 음식이란 신체의 노화를 촉진하고 피부, 장기 건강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치는 음식을 말합니다. 다음은 이러한 음식들의 종류와 이유입니다. 일. 설탕이 많은 음식. 문제점 설탕은 당화작용 에이지이에스를 촉진해 피부의 콜라겐과 엘라스틴을 손상시켜 주름과 탄력 저하를 유발합니다. 대표 음식 케이크, 쿠키, 초콜릿, 탄산음료, 달콤한 시리얼. 이. 트랜스 지방 함유 음식. 문제점 혈액순환을 방해하고 염증 반응을 유발해 피부 노화와 심혈관 질환의 원인이 됩니다. 대표 음식 마가린, 가공된 크래커, 감자칩, 패스트푸드. 삼. 짠 음식 과도한 나트륨. 문제점 체내 수분을 빼앗아 피부를 건조하게 만들고 부종을 유발합니다. 대표 음식 라면, 젓갈, 짠 과자, 피클, 가공식품. 사. 알코올. 문제점 간 건강을 손상시켜 독소 배출을 방해하고 피부를 칙칙하고 건조하게 만듭니다. 과음 시 피부 탄력 감소, 다크서클, 탈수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 오. 정제 탄수화물. 문제점 빠르게 혈당을 올려 인슐린 저항성을 유발하고 체내 염증을 증가시킵니다. 대표 음식 흰쌀밥, 흰빵, 과자, 당면, 밀가루 음식. 육. 튀긴 음식. 문제점 튀기는 과정에서 생성되는 유해물질이 세포 손상을 유발하고 염증 반응을 증가시켜 노화를 촉진합니다. 대표 음식 감자튀김, 치킨, 도넛, 튀김 스낵. 칠. 가공육. 문제점 방부제 아질산염, 질산염가 들어있어 활성산소를 증가시키고 노화를 가속화합니다. 대표 음식 소시지, 햄, 베이컨, 육포. 노화를 늦추는 방법. 일. 항산화 식품 섭취. 블루베리, 토마토, 시금치, 견과류, 녹차 등. 이. 수분 유지. 하루 이 엘 이상 물을 마시고 알코올과 카페인 섭취를 줄이세요. 삼. 건강한 지방 섭취. 아보카도, 올리브오일, 생선 오메가 삼. 사. 단백질 보충. 닭가슴살, 달걀, 콩, 생선.